저는 지금부터 온천꽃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이 어떻게 현장에 처해 있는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온천 축제가 열리고 있는 현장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신호등을 넘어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냥 말할 때는 전혀 인식이 안 되지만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가운데도 끝없이 우리들이 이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아름답게 이렇게 꽃을 장식을 해놨어요. 이게 분수대도 만들어 놓고 또 이 부분을 쭉 지나가면서 보면 아주 아름답게 다 꾸며놨죠. 지나가면서 여기도 아주 아름답게 꽃을 장식을 합니다. 관광특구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주 멋지게 이렇게 쭉 해놨어요. 그런데 곳곳에 보면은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래요. 인간이 허물과 죄로 죽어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딱 쓰고 있죠. 그러면 인간의 죄와 허물과 죄로 죽어 있으니까 꼭 어떤 모습들이 들어가 있냐 보세요. 버섯 모양으로 해서 꽃을 아주 이렇게 다양하게 장식을 이렇게 쭉 해놓은 이런 모습들을 한번 쭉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게 이렇게 꽃들을 이렇게 장식해 놓고 있는가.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을 모여 끌어들이기 위해서 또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그것을 잘 장식을 해놨죠. 마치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오고 있네요. 여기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참 얼마나 다양하게 꽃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유성 온천 특구라고 하는 이곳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제 곳곳에 쳐다보면은 만물의 영장으로다가 지음받은 인간이 참 여기는 밤에 조명을 하면 엄청 화려하게 이렇게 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참 낮에 축제가 벌어질 때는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며놔서 인간들의 참 뭐랄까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즐기는 이런 모습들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죠. 이런 부분들은 그 꽃도 전부 다가 이렇게 아주 꽃 축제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던 그 조형물과 함께 좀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인간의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도 조형물을 해서 해놨지만 이 색깔 한번 보세요. 오방기의 색깔. 저 빨주, 노초, 파남 뭐 이런데 저 하얀 거, 청색, 빨강, 노랑, 이게 초록 이런 색을 갖다 이렇게 썼어요. 이것도 보면은 무속인 세계에서 쳐다볼 때 같이 그러면 5가지 색을 넣어가지고 오방기라고 그러잖아요. 그 무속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그대로 이게 출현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만물의 영장에 있던 인간이 전부 다가 하는 걸 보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게 하는 그것으로 만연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하는 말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 권세의 잡은 자를 따라다녔으니 지금도 불순종하는 자들 가운데 역사는 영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런 데 와서 보면 곳곳에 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저 세상 풍성 아름다운 꽃과 환경을 이렇게 살펴보지만은 이 아름다운 꽃들 만들어놓은 이 곳곳에 보면은 진짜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허물과 죄로 죽어 있다 보니까 하는 것들이 전부 생명 없는 돌 보고 절하고 나무 보고 절하고 물 떠놓고 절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 고린도 전서 12장 2절 3절에 보니까 정말 세상 신이 알지 못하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전부 다가 무릎 꿇게 하고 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지금 이제 족욕체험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난번에도 족욕체험장에 나가서 이렇게 잠깐 촬영을 했더니 촬영을 하는 거 보고 사람 촬영했다고 초상권 침해니 뭐니 시비를 걸어갖고 촬영했다가 제가 다 이걸 갖다가 뭐라 그랬을까 지웠습니다. 그만큼 아니 족욕회로 나와서 운동하는 모습이 자기 사진이 나갔다 해서 이것이 비난의 소지의 대상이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초상권 침해니 이래서 촬영하는 걸 다 막고 이렇게 합니다. 아주 잘 이렇게 물을 대놓고 꾸며놨네요.
여기는 아직 손님들이 물을 안 받아 놓은 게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놓고 온천 관광 특구라가 이곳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며 이쪽에 오실 때 한 번쯤 들려보시길, 저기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런데 또한 뭐 초상권 침해니 이런 이야기를 듣기가 싫어서 사람들 있는 데는 가급적 촬영을 제가 자제하고 있습니다. 시더스 가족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하나 이런 자연을 되새기는 되기도 했습니다. 야, 이 모습도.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이번에는 이제 화장실 있고 족욕장 옆에를 멀찌감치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봐요. 용, 옛뱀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 하는 용 그림을 이렇게 쫙 양쪽에 딱 그려놓고, 자, 이걸 했던 거를 입에다가 <laughs> 이런 내용을 한번 쫙 보세요. 아무도 이런 걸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용 그림을 만들어서 갖다, 이게 바로 용, 옛뱀, 사탄이라고도 하고 뱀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떻게 곳곳에 이런 걸 쳐다보면은 이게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전부 다 이렇잖아요. 용이 무슨 사람을 갖다 다스리는 것도 아닌데 사탄을 상징하는 용 그림을 이렇게 양쪽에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제 꽃을 축제를 하는 이런 모습들이 쭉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데 하나하나 보면서 한번 쭉 보세요. 곳곳에 전부 이런 식으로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그래서 아주 잘 만들어 놓은 모든 곳에 가보면 일제히 전국 세계를 어디를 가든지 간에 똑같습니다. 가서 보면은 누가 약속이라고 한 것 같이 뭐가 딱 돼 있느냐, 약속이라고 하는 것 같이 용, 뱀 이런 것들이 만연하게 이렇게 해놓게 되죠. 이런 걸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런 말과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을 따라다니으니 지금도 불순종한 가운데 역사는 영이라 그래. 다시 뒤쪽 면에서부터 용대가리 만드는 걸 이렇게 봅니다.
얼마만큼 이렇게 사람들이 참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즐기는 모습도 있는가 하면은 그 배후에는 이렇게 애굽하면은 세상 이런 뜻이죠. 그리고 바로 하면은 사탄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세상 나라가 이렇게 사단 나라에 잡혀 있다는 걸 갖다 한눈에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여기서 쭉 볼 수가 있죠. 오늘 아침 제가 나와서 이제 유성 여기 꽃으로다가 아름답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물 다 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참 인간들이 사람들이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한다. 꽃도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거를 전부 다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은 대목을 보고 있는 것이고, 이런 걸 진열을 해놓고 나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볼 때는 어때요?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이니까 관광지로서 이렇게 조형물 같이 다 해놓고 꾸며놓은 이런 모습들을 보세요. 아주 장관이죠. 네. 자, 곳곳에 사는 게 꽃 같네. 사는 게 꽃 같네. 참 좋죠. 사는 게 꽃 같아. 이걸 일장춘몽이라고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습. 그리고 여기 넌 내 거야 이래놨네. 뭐 누가 내 거야? 꽃 보고 하는 말인가요? 넌 내 거야. 여기야 내가 이뻐지는 곳. 여긴 내 거야. 내가 이뻐지는 곳이래. 이 하트 모양을 해서 아름답게 조형물 만들어 놓고 곳곳에 아주 아름다운 모습도로 잘 꾸며놔 있지 않습니까? 주일 아침에 하나님 만든 창조 세계를 바라다 보면서 정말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런 아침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곳곳에 이렇게 꽃으로 꽃다발을 만들어 놓는, 이번에는 이 꽃으로 꽃다발을 만들어 놓는 모습을 쭉 보잖아요. 그래요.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꾸며져 있는. 자, 이번에도 한번 또 한 단계 더 가보겠습니다. 문화의 공연장, 공연장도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름답게 24 찾아가는 문화 공연, 이래서 아주 문화의 공연장도 보였고, 여기다가 이팝나무 꽃도 쫙 펴져 있는 요때를 맞춰갖고 하나하나 전체 아름답게 꾸며놓은 왔습니다. 이런 것 속에 하나하나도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것과 자연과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정말 하늘에 나는 새와 땅에 기는 짐승들 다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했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인간들에게서 그냥 성취되고 있는 이런 모습 중 하나입니다. 나, 너, 우리 그래요. 아주 곳곳에 이렇게 아름답게 쭉 만들어놔서 여기도 정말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용을 만들어서 누여놨어요. 저렇게. 이런 걸 보면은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하는 이런 말서부터 시작해서 어제 아침에 잠깐 방송했던 저기 스마일이 있는 이곳입니다. 오늘 아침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을 바로라고 하는 왕이 사단의 왕 노릇하면서 실제로 모든 것들을 이렇게 진짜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보여주잖아요. 문화축제하는 이런 현장에도 와서 보면 이런 식으로 용대가리 쫙 만들어 놓고 진짜 이런 모습을 한번 보세요. 얼마만큼 참, 예? 예. 이게 완전 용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이런 모습인 거예요. 예? 이런 모습을 쭉 보면서 용, <laughs> 용대가리 용. 그러니까 공중권세를 잡은 자가 용이요, 사탄이다. 옛밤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 하는 존재가 이렇게 나가지. 하나님이 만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동산나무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너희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그때 나오는 성경 속에 그때 나오는 옛뱀, 계시록 12장 9절 이하에 보면 그 말이 쫙 나잖아요. 이렇게 용대가리 만들어 놓고 쫙 한번 보세요. 이래고 청와대라든가 권력의 중심에 가서 보면 늘 이런 우상이라고 하는 사탄을 상징하는 용과 뱀 이런 그림이 딱 진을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을 자주 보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아침에 이런 온천 축제가 열리고 있는 이런 장소에 와서도 사실상 좀 이런 모습을 한번 전해드리고 싶었고, 이제 여기서부터 빠져나오는 걸, 예, 세상에서 빠져나온다. 그걸 보고 출애굽, 출. 지금도 그럼 우리가 볼 때 같으면은 출애굽, 출바벨론, 출아랍, 출로마 이런 단어 쓰잖아요. 전부 다 이게 세상에 사로잡혀 강대국을 사로잡고 있는 이런 사단의 실체.
이 모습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의식이 없으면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참 세상 신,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나님의 법, 영적 세계를 논할 때 보면은 반드시 그대로 있습니다. 예, 이거를 밤새도록 <laughs> 예, 용이라고 하는 용대가를 쓰고 여기서 이렇게 쫙 해놓은 이 모습을 보세요. 이런 것들이 진짜 세상 나라가 사단의 나라에 장악되어 있다는 모습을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제 계룡 스파텔 앞을 좀 잠깐 지나면서 온천 특구니까 족욕장을 갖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족욕장을 한번 촬영을 하다가 그 사람 이렇게 잠깐 찍는데 왜 찍어요? 그리고 초상권 침해 당장 지우세요. 막 반발을 하는데, 아니 여보시오, 당신이 온천 욕하고 있는 게 그게 범죄 행위입니까? 뭐 도둑질하다 들킨 사람같이 왜 그렇게 호들갑을 떠세요? 내가 참 이렇게 말을 하다가 말았어요. 그렇게 되면 또 싸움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싸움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그런 걸 비켰는데 그만큼 그렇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많은 사람이 나와서 이미 족욕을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 안에는. 그러나 역시 그런 거에 대해서, 족욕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툼의 분쟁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는 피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꽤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족욕을 하고 있는 모습이 저 멀리 보이지 않습니까? 온천 특구에서 오늘은 정말 하나님의 나라, 사탄의 나라, 그리고 세상 나라, 세상 나라라 사단 나라에 정말 잡혀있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축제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 한번 나누고 조명해 봤습니다. 의식도 없잖아요. 우리가 우상이란 게 뭔지 알지도 못하는 우상 앞에 돌에 갖다고 절하고 나무에다 절하고 물에다 절하고 절하고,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사단이 시키는 대로 가서 다 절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한번 쭉 살펴보면은 너무너무 참 하나님 떠난 인생, 하나님 모르는 죄로 말미암아 오는 저주 재앙들, 물 떠난 물고기가 죽음에 대한 공포로부터 시작해서 온갖 고통이 계속 늘어나는 것처럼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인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끝없이 돈으로, 명예로, 미모로, 학문 지식으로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에 만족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이런 모습을 쭉 보여드리면서 진짜 세상 나라가 사단 나라에 잡혀있는 모습, <coughs> 이것을 진짜 이 유성구청에 여기서 주관해 가지고 참 매년 꽃축제가, 봄에 이렇게 꽃축제가 있고 가을에 국화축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천 특구라고 그래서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다양한 행사 같은 것들 이렇게 쭉 하고 있는데, 그 할 때마다 이렇게 보면은 얘기하지 않아도 전부 이렇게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녔으니 지금도 불순종하는 자들 가운데 역사는 영이라 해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진노를 쌓는 일을 한다라는 이런 에베소 2장 1, 2, 3절의 말씀을 보면서 실제 그랬던 우리에게 <coughs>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놀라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이 자체가 오늘날 영적인 출애굽이라고 말씀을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세상 나라에 잡혀서 묶이고 눌려서 살아오던 우리가 오늘 주일 아침 비도 살짝 오고 꽃이 만개되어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다 보며 세상 나라에서 사단에 잡히고 묶이고 눌려서 우생숭배하며 저주 재앙 가운데 살아가던 인생이 이 문제로 희생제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려주심으로 정말 피 속에 생명이기 때문에 피가 죄를 사한다고 했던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바르는 것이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을 하는 영접할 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은혜가 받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정말 만들어 놓았던 과정을 바라다 보면서 실제 성경 속에 있어서 출애굽이 오늘날 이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정말 오늘 아침 방송을 마칠까 싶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만들었지만 용대가리를 만들어 놓고 숭배하는 이런 것들이 사실상 오늘 믿지 않던 분이 있다면 이 십자가에서 피 흘릴 때 내가 다 이루었다가 말씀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보좌에 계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지구를 모양을 나타내는 것 같이 하며 이걸 감싸고 있는 이 용머리, 용대가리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구를 갖다가 나타내서 세상 나라를 사탄 나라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보는 이런 모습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고, 출애굽과 오늘날의 출애굽의 기적을 나타내는 그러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세상 모든 죄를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출애굽의 응답을 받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상에서 빠져나오고 출애굽의 축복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은 지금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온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사탄의 지배 속에 세상 나라에서 우상 숭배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나에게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죄와 저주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고 피 흘려 주심으로 나의 죄와 저주가 다 해결되었음을 믿습니다. 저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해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주 예수께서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세상 나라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단의 종로로 타던 나에게 사탄을 높은 곳을 발로 밟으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진심으로 이 기도를 따라 하시는 순간 영적 세계의 눈을 새롭게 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분들에게 영적 세계 보는 눈이 활짝 열려서 이제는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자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더스를 살리는 건 기본이고, 시더스 살렸던 증거를 가지고 전 분야의 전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적용해서 다 살려내는 그런 복음 기업을 세우는 주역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